남들은 남편이 잘해주지 그러는데
왜 이래? 징그럽게. 저 오늘따라 왜 그래?
제가 애 낳은 지 일 년이 됐거든요. 결혼 전에는 남편이 그렇게 다정하고 스킨십도 잘하더니 지금은 완전 백팔십 도가 다르다니까요. 제가 여자로 매력이 안 느껴지는 건지, 아 진짜 자존심도 상하고. 자기 일로 내려와서 앉으면 안 돼? 일로 좀 내려와봐.
와, 왜 이래? 징그럽게. 이리 봐, 잠깐만 봐. 일 좀 하고. 잠깐만.
자기야, 나 귀 간지러운데 귀 좀 파주면 안 돼?
어?
귀. 아, 귀 좀.
아, 저 오늘따라 왜 그래? 아, 나오세요. 왜 그래?
나 잠옷 샀잖아, 잠옷.
아니, 무슨 옷이 좀 그렇잖아. 집에서 입기에는. 씻고 올게. 밥 차려놔.
아, 아. 내 말 맞죠? 완전 변했어요. 그 방법 써봐야겠어.
아, 여보, 뭐하고 있었어요?
나 핸드폰.
자기 내일 했어?
어, 나 오늘 내일 했어.
이쁘게 잘했네. 이걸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이쁘게 한 거야? 응? 자기야, 일로 와봐.
어? 왜 그래?
좋으면서 왜 이러실까?
어?
응? 뭐가 다 다쳤어? 아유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?
응?
음, 자기야, 나 빨리 씻고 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. 그치?
어.
자기도 준비하고 있어. 졸면 안 돼?
아, 진짜 얘기 많이 했죠? 아, 되게 민망한데 남편이 완전 달라졌어요. 진짜 안 믿었는데 완전 신기해요. 남들한테도 한번 추천해주고 싶어요.